안녕하세요, 이겨울입니다. 어제는 하루 종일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아, 밖을 보는 것조차 무섭더라고요. 이 경상도 지방 그리고 이 전라도 쪽에 남부 지방에는 굉장히 많은 비가 왔었는데 오늘은 또 언제 그랬냐는 듯 해가 쨍쨍 날이 좋습니다. 햇빛도 나고 어, 젖었던 땅과 건물들이 이제 조금씩 시원한 바람과 함께 말라가고 있습니다. 어, 장마철이기 때문에 또 언제 비가 확 쏟아질지는 몰라요. 내일을 알 수 없는 날씨입니다. 벌써 제가 카지노에 갔다 온 지 일주일이 넘었습니다. 음, 지금 휴가철이라서 평일이든 주말이든 카지노 객장에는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걸로 알고 있고, 또 제가 이제 집에 있으니까 아는 지인이나 또, 어, 카톡을 하면서, 어, 소통하고 있는 그 아는 분들한테 카지노 갔다 온 이야기를 또 듣습니다. 아, 이번에 뭐 삼 일 갔다 와서 팔백만 원을 잃었다. 어, 잠깐 하루 당일치기로 갔다 왔는데 뭐 삼백만 원 순삭 잃고 말았다. 이런 그 연락들이 오셨고, 돈을 땄다는 분들의 얘기는 별로 보이지가 않습니다. 카지노에서 돈을 많이 잃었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십니까? 어, 분해서 복수심에 불타서 다음에 또 시드를 마련해서 복수를 위해 카지노에 달려가십니까? 아니면 크게 내상을 입고 후유증에 시달리면서 집에서 끙끙 앓고 계십니까? 사람마다 방법은 다르겠지만 어쨌든 카지노에 가서 하루든 이틀이든 며칠이든 큰 돈을 잃고 오면 그 후유증은 말도 못하게 큽니다. 일단은 금전적인 손실 때문에 어렵고요. 두 번째는 이 정신적인 후유증에 자책감, 자괴감, 후회 이런 것들로 한참을 시달립니다. 저는 그랬거든요. 어, 그런데 이제 이런 돈을 많이 잃는 이런 시간들이 딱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고 한 번 쌓이고 두 번 쌓이고 세 번 쌓이고 그게 한 달이 되고 두 달이 되고 육 개월이 되고 일 년이 되면 정말 이 삶이 피폐해지고 힘듭니다. 저도 그랬던 적이 굉장히 많았어요.
음, 예전에 돈을 많이 잃고 좀 감당하기 힘들 만큼 많은 돈을 잃고 왔을 때 예전에는 그 돈을 다시 되찾고자 혹은 얼마라도 복구를 시키고자 어떻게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을 마련해서 어, 당장 또 달려갑니다. 복수를 하기 위해서 일부라도 돈을 찾고 싶어서. 그런데 결과는 또 잃고 더 많이 잃고 빚은 더 쌓여가고 부채는 더 늘어났습니다. 여러분은 그런 경험 없으세요? 지나고 보면 음, 큰 돈을 잃고 당장은 죽을 것 같고 당장은 앞이 캄캄해서 보이지 않고 내일을 어떻게 살아야 되나 막막하고 이랬지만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지나서 찬찬히 되돌아보면 그때도 어떻게든 사라지고 살아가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아, 그때 조금 자중했으면, 그때 좀 자제했으면 지금 형편이 조금 나아지지 않았을까? 지금 좀 더 어, 여유롭지 않았을까라는 그 반성을 좀 합니다. 저는 비 오는 날을 좋아하는데요. 어, 제가 사는 집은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베란다에 창문을 열면 높은 하늘과 푸른 산이 보입니다. 그 산들은 또 그 하늘은 벌써 일 년, 이 년, 오 년, 십 년째 보는 똑같은 풍경입니다. 그럼에도 날씨에 따라 계절에 따라 풍경은 다 다릅니다. 어제도 비가 많이 내리는 날, 음, 그 풍경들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강원랜드 카지노는 한결같이 같은 모습이에요. 어제도 일 년 전에도 십 년 전에도 같은 모습입니다. 그 속에 와서 게임을 하고 갬블을 하는 사람들은 매년 계절마다 바뀌곤 하죠. 그렇지만 변함없는 그곳 카지노는 여전히 돈을 따기 힘든 곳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을 따보겠다고 불나방처럼 달려드는 고객들은 아주 많습니다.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요. 음, 카지노는 내가 여유 있을 때, 내 마음이 느긋할 때 가도 그때 가는 것이 좋다. 혹 많은 돈을 잃었을 때, 내가 지금은 도저히 일어설 여력조차 없다고 생각할 때 그때 덤비는 것은 이미 반 이상은 마음의 부담감을 갖고 시작하는 것이니까 패배를 안고 시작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떤 때는 당장 내일 가지 않으면 안 될 것처럼 조급해하고, 당장 내일 가지 않으면 내가 잡을 잿밭이 남의 것이 돼버릴 것 같고, 음, 그리고 당장 돈 십만 원, 이십만 원 아쉬울 때 그곳에 가면 뭔가 따서 내 주머니를 채워줄 것 같고, 그런 생각들을 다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다 부질없습니다. 지나고 보면 아, 여전히 카지노는 힘든 곳이고 이기기 힘든 곳입니다. 그럼에도 정말 블랙잭에서 히트 스테이 혹은 카드 까는 재미 또는 슬롯머신 버튼 누르는 재미, 아, 그 재미는 계속 남아있어서 언제라도 가고 싶은 곳입니다. 어, 카지노를 이십 년 정도 다니다 보니까 어, 이십 년 전에 혹은 십오 년 전에 혹은 십 년 전에 늘상 봤던 사람들의 얼굴이 지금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그분들이 연로하셔서 세상을 다 떠나신 분들은 아니겠죠. 지금 오십 대가 되었거나 육십 대가 되었거나 혹은 칠십 대가 되었거나 어떤 나이에서 대한민국의 어느 곳에서 여전히 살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도 그분들이 지금 카지노에 보이지 않는 이유는 뭐 첫 번째는 카지노를 끊었다, 도박을 끊었다, 이러면 아주 좋은 현상이죠. 두 번째는 경제적인 여력이 안 돼서 못 오시는 걸 겁니다. 이제는 도박할 돈이 없다, 먹고 살기 너무 힘들다, 이래서 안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도 오, 정말 한 십 년 만에 본 사람도 있어요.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다 잃고 거지돼서 이제 돈 좀 모으면서 살았고 이제 조금 여유가 생기니까 어, 지금 한 오 년 만에 놀러 왔어요. 한 십 년 만에 놀러 왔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 보면 그래도 음, 자기가 멈춰야 할 때, 쉬어야 할 때, 또는 카지노에 오지 말아야 할 때, 이런 조절은 가능하신 분들이 아닌가 싶어서 반가웠고요. 여전히 이십 년 전이나 십오 년 전이나 십 년 전이나 오 년 전이나 그리고 지금도, 어, 카지노에 정말 내 집처럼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정말 많은 시간을 지속 가능하게 자기 관리를 하면서, 어, 카지노에 다닐 수 있나 또 여쭤봅니다, 제가. <laughs> 그러면 그분들이 카지노에서 돈을 잘 따서 카지노에 잘 다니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분들도 돈을 땄다가 잃고 조금 땄다가 많이 잃고 이러면서 돈이 완전히 올인될 때도 있어요. 그러면 그럴 때는 또 한두 달 일을 하십니다. 돈을 버는 일을 합니다. 그래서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사백만 원 모아지면 그때 또 카지노에 오시고, 또 그 돈이 떨어지면 또 다시 일을 하고, 이렇게, 음, 카지노를 다니기 위해서 일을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분들 굳이 욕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자기가 좋아하는 놀이, 자기가 좋아하는 취미, 혹은 자기가 좋아하는 도박을 하기 위해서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자기가 돈이 있으면 하고 돈이 떨어지면 일을 하고 또 일을 해서 돈을 벌어와서 또 자기가 좋아하는 게임을 하고 뭐 이런 모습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다 보니까 댓글에 이 도박꾼들, 이 노름쟁이들, 어, 인생에 대해서 정말 한심해하고 손가락질하고 그리고 비난하시는 분들 많죠. 음, 제가 저를 포함해서 이 일명 도박꾼들의 변명을 좀 하자면, 사람은, 에, 각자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게 돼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남을 속이지 않고 남을 기만하지 않고 자기가 자기 책임 하에서 돈을 벌고 돈을 쓰고 이렇게 사는 거 굳이 손가락질 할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또 손가락질 받을 필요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카지노에 다니지 않고도 도박을 하지 않고도 비난받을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뭐 지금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우리 천만 유튜버 찌양 사건을 보기만 해도 아 진짜 이 쓰레기 같은 유튜버들 얼마나 많습, 많습니까? 남을 등쳐먹고 어, 남의 아픔과 상처를 돈 뜯어낼 목적으로 사는 사람들 많고, 아 그리고 보이스피싱, 뭐 주식, 코인, 리딩방 사기 사건 너무 많잖아요. 내가 번 돈 내가 쓰겠다. 내가 좋아하는 걸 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해서 번 돈으로 가지고 와서 놀겠다. 이런 분들이 오히려 더 양심적이지 않습니까? 제가 다음 카페 회원으로 있는 커뮤니티에 글을 쓴 적이 있는데, 저도 아주 뭐 작은 수준의 그 피해 금액이지만 피싱 사기를 당한 적이 있어요. 어이없게. 그러면서 그 제 핸드폰에 앱을 다 원격 조종해서 제 명의의 핸드폰을 다섯 대나 개통을 하고, 뭐 제가 지금 신용이 안 좋아서 대출이 안 돼서 다행이지만 제 이름으로 뭐 대출, 뭐 소액 결제, 시도한 정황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하, 내가 그때 정말 받았던 스트레스 생각하면 이 개만도 못한 이 인간들이 너무 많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설령 며칠 전에, 일주일 전에, 한 달 전에, 혹은 몇 달 전에 카지노에 가서 돈을 왕창 잃어서 지금 삶이 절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당장 내일이 너무 깜깜해서 죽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또는 가진 게 하나도 없이 주변에서 돈이란 돈은 다 끌어서서 내일을 살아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께 그래도 당신은 살아갈 가치가 있다. 그리고 지금 힘들 때 카지노는 당연히 안 가야 되는 거고요. 당장 일용직 알바라도 뭐 물류센터, 택배, 배달, 뭐 식당에서 서빙 할 수 있는 일이 많습니다. 일용직 알바라도 하면서 내 몸이 건강하다면 돈을 버십시오.
그래서 하루하루 하루 돈을 벌다 보면 돈이 조금 쌓일 겁니다. 그러면 주변에 빌렸던 지인들한테 빚을 갚거나, 빚을 갚는 것도 좀 보람 있는 일이에요. 갚지 못해서 끙끙대고 두려워서 주변 사람들한테 전화도 못 받고 이러는 것보다 백만 원 갚아야 되지만 오늘 십만 원 갚고 내일 십만 원 갚고, 혹은 당장 내일 갚기로 했지만 제가 지금 돈을 열심히 벌고 있으니 좀 기다려주세요 하면서 한 달 후에 백만 원 갚고 이백만 원 갚고 빚을 갚는 것도 해보세요. 보람 있고 자기 스스로 자긍심이 생깁니다. 죽으란 법은 없거든요. 몸이 성하다면 무엇이든 닥치는 일대로 해보십시오. 그렇게 해서 돈을 벌어서 빚을 갚거나 혹은 빚이 없다면 그렇게 모아진 돈으로 여유 있게 다음에 카지노에 가셔도 됩니다. 혹 자기 몸이 정말 건강치 못해서 성하지 않거나 당장 문 앞에도 나가기 힘들 만큼 신체적으로 건강이 허락치 않는다면 복지센터에 전화를 하셔서 도움을 받으십시오. 그래서 내가 당장 먹을 게 없다. 내가 당장 전기와 가스가 끊길 것 같다. 좀 도와주세요 라고 하면 요새는 복지센터에서 이 찾아가는 서비스, 복지 서비스가 좀 잘 돼 있습니다. 그러면 형편에 맞는 어느 정도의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죽지 마시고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살아가면서 혹 내가 못했던 것들, 주변 분들한테 폐를 끼쳤던 것들 조금씩은 갚아가십시오. 그 갚아가는 것도 의미 있고 보람 있고 살아가는 가치가 있는 일입니다. 음, 얘기하다 보니까 <laughs> 너무 말이 어두워지고 절망적이 됐는데, 어, 제가 어떤 분한테 어, 너무 큰 돈을 잃어서 쓰지 말아야 될 많은 돈을 잃어서 정말 살기 힘들어요. 죽고 싶어요. 라는 그 이메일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며칠 전에. 그래서 제가 그분께도 메일로 어, 제가 겪어왔던 정말 힘든 과정들을 몇 부분 언급해서 말씀드렸는데, 저도 어, 한 십 년 전의 일이긴 하지만 정말로 그때는 그 카지노에서 돈 잃어서 복수심에 불타서 한 뭐 천만 원 잃고 오면, 물론 하루에 천만 원 잃은 적은 없습니다. 오늘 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삼백만 원, 사백만 원 이렇게 일주일에 한 천만 원씩 잃어봤는데, 이렇게 돈을 잃고 오면 정말 죽고 싶은 만큼 절망적이에요. 카지노 안에서는 못 느꼈던 그 절망과 자포자기, 그 자괴감들이 집에 오면 막 현타로 몰려옵니다. 당장 갚아야 될 돈, 당장 써야 될 돈 한 푼도 없거든요. 그럴 때 죽고 싶다는 생각하죠. 그런데 어떻게든 사라지더라고요. 음, 뭐 가족한테 도움을 받은 적도 있고, 그리고 육 개월, 칠 개월, 팔 개월 카지노에 가지 않으면서 일을 했습니다. 제가 택시도 했고요. 그리고 정말 양파밭에 가서 양파 캐는 일도 했고, 농가에 가서 진짜 허드렛 일, 하루 일당 십만 원씩 받으면서 허드렛 일도 했었고, 그렇게 하면서 지금 내가 카지노에 가지 말아야 될 상황에는 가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시간은 카지노 때문에 생긴 자업자득의 빚, 부채, 이거를 해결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또 살아갈 수 있고 사라집니다. 오늘 혹시 굉장히 힘드시고 절망적이신 분들, 음, 제 얘기가 도움이 됐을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음, 사람 죽으라는 법 없거든요. 어, 힘드신 일 있으면 댓글로 자기 힘듦 표현하시고, 또 주변 분들 의견 드려보시고, 그리고 새로운 길을 찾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비가 내렸고 또 뒤이어 무더위가 찾아옵니다. 또 이 무더위 뒤에는 또 시원한 소나기도 내릴 것이고, 또 어느 시간이 지나면 하얀 눈이 내릴 겁니다. 자연의 풍경은 그대로지만 그 풍경 속에 계절과 날씨와 기온은 매일매일 다릅니다. 우리 삶도 그러할 것입니다. 오늘 어둡다가 내일은 밝을 것이고, 내일 밝았지만 모레는 또 어두울 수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지혜를 찾아보도록 합시다.